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DevOps 코리아 그룹을 운영하고 있는 랄프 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다룰 주제는요, DevOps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Docker에 대한 실습이나 이런 부분을 좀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입문에서 실무까지 DevOps 이해 및 Docker Hands-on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들어가기 앞서서요. 제가 한 가지 사례를 페이스북 SNS에서 이제 봤던 글을 하나 사례를 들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굉장히 이 글을 읽고 감동을 느꼈고, 그리고 이제 공감이 굉장히 많이 됐었거든요. 네. IT 1, 2세대 벤처기업으로 시작해서 조금씩 지속적으로 꾸준히 성장한 국내 IT 기업 출신 엔지니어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그들의 능력이 달인급으로 발달해 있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삽 한 자루를 주면 그 삽으로 땅을 파고 못을 박고 콘크리트 치고 철거도 하고 나무도 자르고 심지어 고기도 구워 먹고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결국 달인이 떠나고 나면 삽 한 자루밖에 안 남더라. 그 개인만 성장하더라. 모두가 함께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삽을 받는 순간 삽이 깎여진 각도와 소재, 주로 다른 부위에 대한 분석을 통해 환경별, 사용자별 적합한 삽을 분류하고 적절한 방법을 만들어 나갈 줄 알아야 한다. 심지어 필요에 따라서 삽에 모터도 달고 컴프레서도 달고 도구와 환경을 발전시켜 나갈 줄 알아야 한다. 특정 사람이 나가고 그 다음을 누구도 대신할 수 없도록 환경을 만든 사람만큼 회사에 독이 되는 존재도 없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은 바로 그 회사 자체이다. 회사가 그들의 도구에게 아무런 투자를 하지 않으면서 많은 것을 바래왔기 때문인 것이다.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생활의 달인이 아니라 생활의 보편적인 합리적 가치가 되어야 한다. 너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네, 너무 저는 공감되는 말이에요. 이 글을 누가 썼냐면 제가 썼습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큰 공감이 되는 거죠. 왜냐면 제가 작년에 이제 이 글을 썼는데 다시 봐도 느낌이 와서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떤 IT 비즈니스에서 잘하는 한 사람에 의해서 회사가 돌아갈 때 그 사람이 나가고 나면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 사람은 발전하고 결국엔 회사에 득이 되는 게 아니라 회사는 저렴하게 비즈니스 지출 비용을 줄였다고 하지만 결국 그 회사의 발전이 있을 수 없고 그 한 사람에 의해서 회사가 돌아가면 위험이 처해질 수도 있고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례를 이제 말씀드리기 위해서 전달드렸고요. 비슷한 사례인데 좀 요건 좀 재밌는 일화가 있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로버트 리스톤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의사고요. 영국에 거주를 했었습니다. 웨스트엔드에서 가장 빠른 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웨스트엔드는 이제 영국에 있는 지역이죠. 이 사람이 다리 절단 수술을 하는데 다리를 절단하고 봉합을 하고 지혈을 하고 하는데 총 90초, 2분 30초 만에 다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굉장히 빠른 의술을 가지고 있었고 굉장히 의술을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거죠. 이 사람이 이제 그런 능력을 사람들이 이제 알고 이 사람이 어떻게 수술하는지를 보고 싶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나 봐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무대에서 수술을 진행을 하고 관객들이 들어와서 뭐 관객 중에서는 돈을 더 내면 참관인 자격으로서 그 옆에 서서 볼 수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공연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름이 굉장히 유명하다 보니까 그날따라 이제 관객이 너무 많이 온 거예요. 울렁증도 생기고 막 그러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사고가 터졌어요. 네. 로버트 리스톤이 환자 다리를 자르다가 옆에 조수의 손가락을 자른 겁니다. 막 피가 막 낭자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사방에 막 피가 터지고 막 아비규환이 되고 막 사람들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너무 당황한 거죠. 그래서 그 로버트 리스톤이 칼을 다시 넣었다가 뺄 때 그 옆에 그 관람객으로 왔던 참관인의 외투를 일부를 자르게 됩니다. 근데 참관인이 이렇게 외투가 이렇게 슥 하고 잘렸는데 자기 장기가 네, 파열된 줄 알고 그 자리에서 심장마비로 죽습니다. <laughs> 네, 되게 어이없죠. 그리고 수술이 지연되다 보니까 다리 절단하는 수술 그 환자도 사망했어요, 결국에는. 네. 그리고 손가락이 잘린 조수도 감염에 의해서 패혈증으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어이없는 일이죠. 이 사람은 굉장히 능력자이고 굉장히 빠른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데 결국 사망률 300%의 의사라는 불명예를 안게 됩니다. 한 명을 살리는데 세 명이나 죽은 거예요. 네. <laughs> 굉장히 어이가 없죠. 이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 당시에 이제 마취제가 없었기 때문이랍니다. 그러니까 마취제가 없으니까 빨리 수술을 해야 되고 그 환자가 눈을 이렇게 멀뚱멀뚱 뜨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자가 보고 있는 상태에서 입에 재갈을 물리고 수술하니까 굉장히 그 의사로서는 힘들죠. 뭐 뼈를 썰어내는데 막 소리도 나고 굉장히 고통스러워할 거니까 그런 거를 이제 좀 빨리 처리하기 위해서 빠른 손을 썼던 겁니다. 이 당시엔 이 의술이 최고였던 거죠. 네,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던 거죠. 근데 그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망률이 300%라는 거는 또 그 다음에 문제가 있습니다. 위생상의 문제였던 거예요. 수술실의 위생 상태가 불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손가락이 잘린 사람도 감염에 의해서 패혈증으로 죽고요. 다리가 절단된 사람도 패혈증으로 죽고 이런 문제가 있었던 거죠. 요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사람이 이제 한 명이 나옵니다. 그 크로포드 윌리엄스 롱이라는 사람인데요. 이분도 의사세죠. 네. 에테르를 마취제로 사용해서 수술에 성공하게 되고 이걸 하나의 사례로 알려지게 되면서 그 뒤에 이제 수술은 마취를 기반으로 해서 하게끔 되는 거죠. 그래서 의사들은 굉장히 많이 편해졌어요. 예전보다. 환자가 일단은 눈을 감고 있고 움직이지 않고 고통을 못 느끼는 상태에서 수술을 진행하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편하게 수술할 수 있었, 아, 저기 의사 입장에서는 편하게 수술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냈지만 이 수술을 통해서 사람을 그러면 그 전보다 월등히 많이 살렸느냐? 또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위생 상태에 대한 불결한 뭐 이런 것도 있는 거죠. 조셉 리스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요세프 리스터라고도 읽기도 하죠. 이분이 그 수술실에 들어가 보니까 아주 이제 날린 거예요. 뭐 거의 도축장 느낌의 앞치마는 뭐 어제 입었던 피가 이렇게 묻어 있는 그런 앞치마에 뭐 사방에는 막 피가 흩어져 있고, 뭐 그 수술 도구들도 그냥 되게 불결한 상태로 이렇게 놓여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봤을 때는 지금 세균에 의한 감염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위험해 보인다라고 해서 무균 수술법이라는 방법을 고안을 합니다. 무균 수술법은 뭐 에테르를 썼던 뭐 어떤 그런 뭐 특정한 뭘 도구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수술을 이렇게 하자라는 그런 뭐 문화, 네, 수술실 문화를 바꾸자는 부분, 그리고 절차를 만들고 요런 일을 했던 거죠. 그리고 그거 하나만으로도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무균 수술법이라는 게 나오고 나서 실제로 수술 후에 생존하는 사람의 생존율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현대 외과 수술의 아버지라고 부르고요. 의사 최초로는 남작이라는 작위를 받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성공한 사람은 조셉 리스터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도구를 이용해서 어떤 그 문제를 해결하자고 했는데, 이 사람은 결과적으로 그 사람을 살리는 방향이 뭔지를 고민했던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조셉 리스터가 그 더 추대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던 거죠. 이런 말씀 왜 드리냐면 간혹가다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DevOps 하면은 뭐 Ansible 써요, Puppet 써요, 뭐 Docker 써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DevOps는 어떤 도구에 특화되어서 나오는 게 아니고요. 어떠한 그 비즈니스가 있고 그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하느냐, 거기에 사용되었던 도구가 뭐 Ansible이나 뭐 Puppet이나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겠지만, 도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DevOps를 설명하면 조금 결과적으로 비즈니스가 원하는 방향과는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DevOps는 비즈니스 관점에서 기민한 비즈니스 반영, 비즈니스가 잘 운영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지원, 도와주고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든 어떤 특정 뭐 약속이라든지 이런 전체의 문화, 방법론, 그리고 도구, 이게 같이 묶여야지 하나의 그 DevOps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설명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개인의 기량에 의지해서 비즈니스나 어떠한 그런 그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면 그 개인이 없으면 이걸 또 이어나갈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개인의 기량은 중요하죠. 개인의 기량도 중요하지만 개인의 기량을 도구, 정책, 문화 등으로 남겨놔야 돼요. 네, 개인의 기량은 도구, 정책, 문화 등으로 대체되어 정형화되고 발전되어야 한다. 요게 이제 DevOps를 바라보는 관점, 비즈니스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그런 관점에서 설명을 드린 내용입니다.